혹시 여러분은 매일 점심 식사가 여러분의 건강을 서서히 무너뜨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겉보기엔 평범하고 익숙한 한 끼일지 모르지만 그 안에는 혈당을 무섭게 뒤흔드는 숨겨진 함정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평생 환자들을 진료하며 수천 건의 데이터를 분석한 한 은퇴 의사는 마침내 충격적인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병원에서도 약국에서도 절대 알려주지 않는 진실. 왜 그토록 많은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이 매일 점심 이후에 피로감과 졸음, 그리고 이상 혈당에 시달리는 걸까요? 그 원인을 파헤치다 보면 단순한 식단을 넘어 우리가 믿고 있던 건강 정시 자체가 무너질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그 은퇴한 의사가 목숨 걸고 꺼내놓은 금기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당신의 혈관과 삶을 지킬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은퇴한 의사로서 평생 수많은 환자들과 함께하며 얻은 소중한 경험과 지식을 오늘 이 자리에서 처음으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특히 육십 세 이상이신 분들, 그리고 당뇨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에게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정보는 병원이나 약국에서는 결코 알려주지 않는 이야기이며 제게도 오랜 시간 깊은 고민과 갈등을 안겨준 주제입니다. 왜냐하면 이 내용을 환자들이 알게 되면 기존 의료 시스템이나 제약산업의 매출에 큰 타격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 내용을 공개하기로 결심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문득 돌아가신 어머니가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오랜 시간 당뇨로 고통을 받으셨고 식사 후 혈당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습니다. 제가 의사의 길을 선택하게 된 것도 어머니의 고통스러운 모습을 지켜보며 느꼈던 절박함 때문이었습니다. 매번 점심 식사 후 혈당을 재고는 한숨을 쉬시던 어머니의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그때부터 저는 늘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어머니처럼 혈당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의 하루가 좀 더 가벼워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점심 식사 하나만으로도 하루 전체의 혈당 흐름을 바꿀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저를 끊임없이 연구하게 만들었고 그 여정의 끝에서 저는 하나의 명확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결론을 여러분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것이 단순한 식이요법 이상의 의미를 가지는 이유는 바로 삶의 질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저처럼 나이가 들수록 단순한 피로감이나 체력 저하가 아닌 매일의 컨디션과 장기적인 건강이 점심 한 끼에 의해 좌우된다는 사실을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감히 말씀드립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점심 식사뿐 아니라 하루 전체, 더 나아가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 그 출발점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점심 식사가 단순히 하루 중간의 한 끼일 뿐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당뇨를 앓고 있는 분들이나 혈당 관리에 민감한 육십 세 이상의 분들에게 있어 점심 식사는 하루의 혈당 흐름을 좌우하는 핵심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오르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문제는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그 오름의 속도와 강도가 크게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최근 들어 식후 혈당 스파이크라는 용어를 자주 접하셨을지도 모릅니다. 식후 혈당 스파이크란 음식을 섭취한 직후 혈당이 급격히 상승했다가 빠르게 떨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는 마치 혈당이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과 같은데 이렇게 급격한 변화는 우리 몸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단순히 피로하거나 기분이 가라앉는 정도를 넘어서 반복되면 심혈관계 질환이나 신경 손상 같은 당뇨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혈당이 올라갔다가 급격히 떨어지면 다시 당이 당겨 간식을 찾게 되고 그로 인해 또다시 혈당이 오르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저녁 혈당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어 하루 전체의 대사 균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행한 임상연구에서도 이 점은 명확히 입증되었습니다. 당뇨 환자 이백 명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점심 식단을 다르게 구성해 본 결과 단순당이 많이 포함된 식사를 한 그룹은 하루 종일 혈당이 급변하며 저녁까지 영향을 받았고, 반면에 단백질과 복합 탄수화물을 중심으로 식사한 그룹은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이들의 평균 혈당 차이는 무려 사십 밀리그램 per 데시리터 이상이었습니다. 이처럼 점심 식사 하나가 단순한 영양 섭취를 넘어 하루 전체의 혈당 리듬, 더 나아가 장기적인 건강 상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점심 식사를 가볍게 여기거나 시간 없다는 이유로 대충 때우는 순간 혈당 스파이크는 조용히 여러분의 몸에 상처를 남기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나중에야 드러납니다. 지금부터는 그 대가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점심 식사에서 반드시 피해야 할 네 가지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겉보기에는 건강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혈당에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당뇨 환자나 고위험군에게는 일종의 혈당 폭탄과도 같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과일 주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렌지 주스나 사과 주스를 건강식으로 오해하고 점심 식사와 함께 혹은 식후에 마시곤 합니다. 그러나 이는 매우 위험한 선택입니다. 오렌지 하나에는 약 십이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는데 오렌지 주스 한 컵을 만들기 위해서는 최소 세 개에서 네 개의 오렌지가 필요합니다. 즉, 한 컵에 삼십육 그램에서 사십팔 그램의 당분을 액체 형태로 섭취하게 되는 셈입니다.
더 큰 문제는 액체 상태의 당분은 씹는 과정 없이 빠르게 흡수되기 때문에 혈당이 급속도로 상승한다는 점입니다. 마치 정맥에 설탕물을 주입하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냅니다. 실제로 임상에서 만난 한 환자분은 건강을 생각해 매일 점심마다 사과, 샐러리 등을 갈아 만든 주스를 드셨는데 불과 삼 개월 만에 당화혈색소가 육 점 팔에서 팔 점 이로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두 번째는 시리얼과 그래놀라입니다. 특히 콘플레이크, 초콜릿 시리얼 같은 가공 시리얼은 대부분 설탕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시리얼 삼십 그램 한 그릇에는 보통 십오 그램에서 이십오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고 여기에 우유까지 넣으면 총 당분 섭취량은 삼십 그램을 넘기기 쉽습니다. 문제는 건강식이라는 이미지로 포장된 그래놀라입니다. 견과류와 귀리로 만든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꿀, 메이플 시럽, 갈색 설탕 등이 다량 포함된 당분 덩어리입니다. 그래놀라 한 컵에는 무려 삼십 그램에서 사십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는 경우가 흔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육십 대 여성 환자분은 유기농 그래놀라를 매일 점심에 드셨고 본인은 매우 건강하게 식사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혈당이 전혀 조절되지 않았습니다. 그 식단을 중단한 지 이 주 만에 공복 혈당이 백사십에서 백십으로 떨어졌습니다. 세 번째는 빵 종류입니다. 크루아상, 단팥빵, 초콜릿빵 등은 말할 것도 없고 집에서 먹는 잼 바른 토스트도 매우 위험합니다. 흰빵 자체가 이미 혈당 지수가 높은 음식인데 여기에 잼까지 더해지면 혈당은 삼십 분 이내에 이백 밀리그램 드리를 넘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일반인조차 백오십 밀리그램 드릴 이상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치솟은 혈당을 낮추기 위해 췌장은 다량의 인슐린을 분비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두 세 시간 후에는 저혈당 상태가 되어 또다시 폭식을 유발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바나나와 고당도 과일입니다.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하다는 이유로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당뇨 환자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적절치 않은 선택입니다. 바나나 하나에는 약 이십오 그램의 당분이 포함되어 있으며 익을수록 당분 농도는 더욱 높아집니다. 점심 식사 후 바나나 한 개만 먹어도 혈당이 삼십에서 오십 밀리그램 데일리까지 급격히 오를 수 있습니다. 특히 곶감, 포도 같은 과일들도 마찬가지로 점심 식사 후에는 피해야 할 고위험 식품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의도와 관심을 가지고 식사를 하더라도 그 의도를 배반하며 혈당 조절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단순히 좋아 보이는 음식이 아닌 진짜 혈당에 이로운 음식을 구별하는 눈을 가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제부터는 점심 식사에서 꼭 챙겨야 할 첫 번째 핵심 영양소, 바로 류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류신은 필수 아미노산 중 하나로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 물질입니다. 그러나 단순한 단백질 구성 요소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류신은 혈당 조절에 있어서 핵심 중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으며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 메커니즘을 통해 드러납니다. 첫째, 류신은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줍니다. 인슐린은 혈당을 세포 안으로 끌어들이는 열쇠 같은 역할을 하는데 류신은 이 열쇠가 작동하는 자물쇠, 즉 인슐린 수용체를 더욱 민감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되면 같은 양의 인슐린으로도 더 많은 포도당이 근육 세포 안으로 들어가게 되어 혈당이 보다 효율적으로 조절됩니다. 마치 낡은 자물쇠를 새 것으로 교체해 작은 열쇠로도 쉽게 열 수 있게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류신은 직접적으로 인슐린 분비를 촉진합니다. 췌장의 베타세포를 자극하여 혈당 상승에 맞춰 정확한 타이밍에 적정량의 인슐린이 분비되도록 도와줍니다. 이는 단순히 인슐린을 더 많이 나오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할 때 정확히 나오게 하는 기능 조절입니다. 셋째, 류신은 근육 단백질 합성을 촉진시킵니다. 이는 엠토알 경로라는 생화학적 메커니즘을 통해 이루어지며 그 결과 근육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근육은 우리 몸에서 포도당을 저장할 수 있는 최대의 창고이며 근육이 많을수록 혈당을 흡수하고 저장할 공간이 많아집니다. 이로 인해 기초대사량도 증가하고 식후 혈당 스파이크 역시 자연스럽게 완화됩니다. 실제로 국내의 대표적인 의료기관인 삼성서울병원 등에서도 당뇨 관리의 핵심 전략 중 하나로 체중의 칠 퍼센트 감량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여기엔 중요한 맹점이 있습니다. 한국인의 경우 약 절반 이상이 마른 당뇨, 즉 체중 감량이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체질량 지수가 이십삼 이하인 상태에서도 당뇨를 앓는 분들이 매우 많기 때문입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체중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근육량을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오십 대 남성 환자는 키 백칠십오 센티미터에 체중 육십삼 킬로그램으로 마른 체형이었지만 당화혈색소가 칠 점 팔이었습니다. 이런 경우 체중 감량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환자에게 점심마다 두부 반모를 꼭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그 결과 삼 개월 후 당화혈색소가 육 점 이까지 떨어졌고 체중은 오히려 이 킬로그램 증가했습니다. 혈당은 낮아지고 체력은 오히려 향상된 것입니다. 이런 변화가 가능했던 이유는 바로 류신의 작용 덕분입니다. 특히 점심 식사 시간에 류신을 집중 섭취하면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하루 전 전체의 혈당 곡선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당뇨 환자에게 점심에 류신 오 그램을 섭취하게 했더니 식후 혈당 상승폭이 평균 이십 퍼센트 감소했고 저녁 혈당 역시 함께 개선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처럼 류신은 단순한 영양소가 아니라 혈당 조절을 위한 전략적 무기입니다. 식사의 품질을 결정짓는 요소이며 나이가 들수록 더 적극적으로 챙겨야 할 필수 성분입니다. 류신과 함께 점심 식사에서 꼭 챙겨야 할 두 번째 핵심 영양소는 바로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단순한 미네랄이 아니라 우리 몸의 대사 시스템을 지탱하는 핵심 엔진과 같은 존재입니다. 실제로 마그네슘은 삼백 가지 이상의 효소 반응에 관여하며 특히 인슐린 작용과 포도당 대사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당뇨 환자들이 마그네슘 결핍 상태에 있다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인슐린이 아무리 있어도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인슐린이 세포면의 수용체에 결합한 후 세포 내부로 신호를 전달하는 과정에서 마그네슘이 필수적인 보조인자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마그네슘은 인슐린이 제 기능을 하도록 스위치를 켜주는 열쇠와도 같은 존재입니다. 또한 마그네슘은 포도당을 글리코겐 형태로 근육과 간에 저장할 때 필요한 효소의 작동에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그네슘이 충분히 공급되면 식후 혈당이 천천히 오르며 반대로 부족할 경우 혈당이 급격히 튀어오른 현상이 자주 나타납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칠십 대 여성 환자분은 점심 식사 후 혈당이 항상 이백 밀리그램 데시리터 이상을 넘나들었는데 마그네슘 보충제를 꾸준히 섭취한 결과 이 주 만에 혈당이 백팔십 대로 안정되었고 한 달 후에는 백오십 이하로 유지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마그네슘은 인슐린의 민감도와 반응성을 동시에 끌어올리며 혈당이 근육 안으로 효과적으로 이동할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조력자입니다. 또한 마그네슘은 염증을 줄이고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을 개선하여 당뇨 합병증 예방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점심 식사 후에 혈당이 자주 급상승하거나 식후 피로감이 심한 분들 중 상당수가 마그네슘 결핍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므로 점심 식사에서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재료를 의도적으로 포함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표적인 마그네슘 식품으로는 시금치, 아보카도, 아몬드, 호두, 치아시드 등이 있으며 특히 고령자나 흡수력이 떨어진 분들은 보충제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그네슘은 단순히 피로를 줄여주는 정도의 효과가 아니라 혈당의 흐름을 바꾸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며 당뇨의 진행을 막아주는 핵심 열쇠입니다. 식사를 통해 섭취하든 보충제를 활용하든 반드시 의식적으로 챙겨야 할 요소입니다. 점심 식사에서 류신과 마그네슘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혈당 조절에 있어서 투톱 전략이라고 할 수 있으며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육십 세 이후 건강관리에 있어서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점심 식사에서 혈당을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하루의 에너지 흐름을 균형 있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좋은 재료만 고르는 것에서 그쳐서는 안 됩니다. 정확한 비율과 조합이 핵심입니다. 제가 수십 년간의 임상 경험과 연구를 통해 도출한 이상적인 점심 식사의 구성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단백질 이십오 삼십 그램, 건강한 지방 십에서 십오 그램, 복합 탄수화물 이십 삼십 그램, 그리고 식이섬유 오에서 십 그램. 이 비율은 단순한 영양학 이론이 아니라 실제 환자들의 혈당 곡선을 안정화시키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며 오후 시간대의 에너지 유지와 식욕 조절까지 동시에 해결할 수 있도록 설계된 구조입니다. 먼저 단백질 이십오에서 삼십 그램은 류신 약 이 점 오삼 그램을 포함할 수 있는 양으로 앞서 언급한 대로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고 근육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는 데 충분한 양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질 뿐 아니라 기초 대사량도 감소하여 장기적으로 체중 증가와 혈당 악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건강한 지방 십에서 십오 그램은 단순히 열량을 채우는 역할이 아니라 호르몬 합성에 관여하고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도우며 식후 포만감을 증가시켜 간식이나 과식의 유혹을 줄여줍니다. 특히 올리브유, 견과류, 아보카도 등의 지방은 염증을 낮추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복합 탄수화물 이십 삼십 그램은 뇌와 근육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면서도 급격한 혈당 상승을 억제합니다. 흰쌀이나 흰빵 대신 현미, 귀리, 고구마와 같은 복합 탄수화물을 선택해야만 이 효과를 얻을 수 있으며, 이러한 탄수화물은 섬유질과 함께 작용하여 포도당의 흡수를 천천히 진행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식이섬유 오에서 십 그램은 혈당의 흡수 속도를 조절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식이섬유가 충분할 경우 포도당은 서서히 흡수되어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할 수 있으며 장내 미생물 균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 네 가지 성분의 비율이 조화를 이루었을 때 점심 식사는 단순한 한 끼를 넘어 혈당을 안정시키고 근육을 유지하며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 저녁 과식까지 예방하는 전략적 무기가 됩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연령대에서는 식사 한 끼가 곧 약이 될 수 있고 잘못된 식사는 곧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구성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점심을 가볍게 때우는 습관에서 벗어나 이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비율로 구성된 한 끼를 실천하는 것이 건강한 노후의 첫걸음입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린 이상적인 영양소 비율을 실제 식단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예시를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많은 임상 현장에서 직접 설계하고 환자들에게 적용해 본 결과 혈당 조절에 뛰어난 효과를 보인 두 가지 점심 식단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두부 스크램블 정식입니다. 이 식단은 두부, 계란, 시금치, 아보카도, 현미밥으로 구성됩니다. 두부 백오십 그램에는 류신이 약 삼 점 이 그램, 마그네슘이 육십오 밀리그램 들어있으며 이는 단백질 공급과 인슐린 민감도 개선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계란 한 개는 류신 영 점 팔 그램을 추가로 제공하고 시금치 한 줌에는 마그네슘이 이십오 밀리그램 포함되어 있어 혈당 안정화에 기여합니다. 아보카도 한 개는 건강한 지방을 풍부하게 제공하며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게 도와주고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데에도 탁월합니다. 마지막으로 현미밥 반 공기는 복합 탄수화물 공급원으로서 에너지를 제공하면서도 혈당 상승을 천천히 유도합니다. 이 식단을 통해 총 류신 사 그램, 마그네슘 약 구십 밀리그램을 확보할 수 있으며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고 서서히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실제로 이 메뉴를 꾸준히 실천한 환자분들은 점심 후 혈당이 백오십 밀리그램 데시리터 이하로 유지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두 번째 추천 메뉴는 그리스 요거트 파워볼입니다. 무가당 그리스 요거트 백오십 그램에는 류신 이 점 일 그램이 포함되어 있고 아몬드 이십 개에는 류신 일 점 이 그램과 마그네슘 칠십오 밀리그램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호두 다섯 개를 추가하면 마그네슘 십오 밀리그램이 보충되며 블루베리 오십 그램은 항산화 성분을 공급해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치아시드 일 큰술은 식이섬유와 마그네슘 약 삼십 밀리그램을 추가로 제공하며 이 모든 조합은 혈당 상승 억제와 장기적인 대사 건강을 동시에 실현합니다. 이 파워볼 한 그릇으로 총 류신 삼 점 삼 그램, 마그네슘 백이십 밀리그램이라는 이상적인 수치를 달성할 수 있으며 식후 포만감도 강력하게 유지되어 간식에 대한 욕구를 자연스럽게 줄여줍니다. 이 두 가지 메뉴는 준비도 간편하고 외식이 어려운 직장인이나 고령자분들도 충분히 실천할 수 있는 구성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들 식단이 단순히 맛있거나 건강한 것이 아니라 과학적 근거에 기반하여 혈당 조절과 대사 안정에 특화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점심 한 끼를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 하루 전체의 혈당 곡선이 달라지고 결과적으로 건강의 방향이 바뀝니다. 이 두 가지 식단을 번갈아가며 실천하거나 그 구성 요소를 응용하여 자신만의 맞춤형 메뉴를 개발하는 것도 훌륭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식단은 정답이 아니라 방향이며 이 방향을 바르게 잡는 것이 육십 세 이후 건강의 핵심입니다. 점심 식사를 집에서 준비할 수 없는 직장인이나 외식이 잦은 분들에게 가장 현실적인 문제는 건강한 선택을 어떻게 실천하느냐입니다. 밖에서 먹는 음식은 대부분 당분과 나트륨, 정제 탄수화물이 과도하게 포함되어 있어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전략만 잘 기억하신다면 외식에서도 충분히 혈당을 안정시킬 수 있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먼저 편의점의 선택입니다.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조합은 삶은 계란 두 개와 무가당 두유 그리고 견과류 한 줌입니다. 이 구성은 단백질, 건강한 지방, 복합 탄수화물, 식이섬유를 골고루 포함하며 혈당 상승을 최소화하는 데 탁월합니다. 또 다른 예로는 무가당 그리스 요거트에 견과류와 치즈를 곁들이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 조합은 식사로도 손색이 없고 휴대가 간편해 바쁜 직장인에게 이상적입니다. 닭가슴살 샐러드에 아몬드를 더하는 조합도 단백질과 마그네슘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효율적인 식사입니다. 다음은 카페에서의 선택 전략입니다. 대부분 카페 메뉴는 달달한 음료와 디저트로 유혹하지만 혈당을 고려한다면 아메리카노와 단백질바 또는 삶은 계란, 치즈, 견과류 조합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 무가당 라떼와 설탕이 적은 견과류 머핀을 선택하면 혈당 안정과 포만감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 반면 절대 피해야 할 조합도 명확히 있습니다. 삼각김밥과 바나나 우유, 단팥빵과 초콜릿 우유, 샌드위치와 과일 주스 같은 조합은 단순당과 정제탄수화물의 집합체로서 식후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이후 저혈당 반응을 유발하여 폭식을 부르기 쉬운 최악의 선택입니다. 특히 점심 한 끼로 하루 전체 혈당의 리듬이 결정되기 때문에 이와 같은 조합은 혈관 건강을 해치고 장기적으로 합병증의 리스크를 높입니다. 외식이 일상인 분들은 무엇을 먹지 말아야 할지보다 무엇을 먹을 수 있는지에 집중해야 합니다. 가능한 조합을 사전에 몇 가지 외워두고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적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음식을 고를 때는 항상 단백질이 충분한가, 당분이 숨어 있지는 않은가, 섬유질이 포함되어 있는가를 자문해 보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외식은 피할 수 없어도 선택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점심 한 끼가 독이 아닌 약이 되는 결정적 차이를 만드는 지점입니다. 이제 음식만으로는 충분한 영양소 섭취가 어려운 분들을 위한 보충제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류신과 마그네슘은 식단으로 어느 정도 섭취할 수 있지만 식사 준비가 어렵거나 식욕이 떨어지는 고령자 혹은 흡수력이 저하된 당뇨 환자들에게는 보충제를 활용하는 것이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먼저 류신 보충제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가장 흡수율이 좋은 형태는 유청 단백질에서 추출된 류신입니다. 이 형태는 생체 이용률이 높아 빠르게 흡수되며 근육 단백질 합성과 인슐린 민감도 향상에 직접적으로 작용합니다. 하루 섭취 권장량은 삼에서 오 그램 정도이며 가장 이상적인 복용 시간은 점심 식사 직전 혹은 식사와 함께입니다. 식사에 포함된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가 발생하여 혈당 상승 억제와 포만감 증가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조금 더 고급 선택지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누에고치 실크 펩타이드도 추천드립니다.
이 성분은 류신 함량이 매우 높을 뿐만 아니라 간 기능 개선에도 효과가 있어 당뇨 환자에게 복합적인 이점을 제공합니다. 특히 소화가 약한 고령자나 만성질환 환자에게 부담 없이 흡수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마그네슘 보충제입니다. 마그네슘은 형태에 따라 흡수율과 작용이 다르기 때문에 목적에 맞는 선택이 중요합니다. 가장 추천하는 형태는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입니다. 이 형태는 흡수율이 매우 높고 위장 자극이 적어 공복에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만약 예산을 고려해야 한다면 마그네슘 시트레이트도 좋은 선택입니다. 흡수율이 비교적 높고 가격이 합리적이기 때문입니다. 변비를 자주 겪는 분들에게는 마그네슘 옥사이드가 적합합니다. 장 운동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어 장 건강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루 섭취 권장량은 이백에서 사백 밀리그램 정도이며 한 번에 많은 양을 복용하면 설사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점심과 저녁으로 나누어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충제를 선택할 때는 무작정 고용량을 추구하기보다 자신의 식단과 증상, 생활 패턴을 고려한 맞춤형 설계가 필요합니다. 또한 단순히 보충제 하나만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하기보다 기본 식단 위에 보충제를 보조 도구로 활용하는 전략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류신과 마그네슘은 혈당을 조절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며 근육량 유지와 대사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핵심적인 영양소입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를 적절한 형태와 타이밍으로 보충한다면 식단만으로는 부족한 부분을 효과적으로 메우고 하루의 혈당 곡선을 보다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보충제는 의존이 아니라 보완이라는 개념으로 접근할 때 비로소 진정한 건강 관리 전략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몇 달 전 혈액 검사를 통해 당화혈색소 수치가 오 점 칠이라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이는 당뇨 전 단계에 해당하는 수치로 나름 철저하게 건강관리를 해왔다고 자부하던 제게도 적지 않은 충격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낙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수십 년간 쌓아온 임상 경험과 지식을 스스로에게 적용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특히 점심 식사 하나만으로 혈당 곡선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에 그 중요성을 몸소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매일 점심마다 두부 백 그램, 견과류 한 줌, 그리고 현미밥 반 공기를 기본으로 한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구성은 류신과 마그네슘의 균형을 맞추면서도 혈당 스파이크 없이 포만감을 유지시켜주고 오후 시간대의 에너지 저하나 식욕 폭발을 막아줍니다. 앞으로 몇 개월 후 다시 혈액 검사를 받게 되면 제 수치가 어떻게 변했는지 직접 여러분께 보고드릴 예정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점심 식사만 바꿔도 하루가 달라지고 하루가 달라지면 결국 인생이 바뀝니다.
당뇨는 완치되지 않는 병이라고들 하지만 그것은 단지 병원 시스템의 한계일 뿐입니다. 관리만 잘한다면 완치에 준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가능합니다. 내일 점심부터, 아니 오늘 점심부터 바로 실천해 보십시오. 이틀, 삼 일만 해도 몸의 변화가 느껴질 것입니다. 일주일이 지나면 컨디션이 달라지고 이 주가 지나면 공복 혈당 수치가 떨어지며 한 달이 지나면 병원에서 의사에게 칭찬을 받게 될 것입니다. 모든 변화는 식탁 위에서 시작됩니다. 그 첫걸음을 이 영상을 통해 내디디셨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하신 겁니다. 당뇨로 고생하시는 이웃이나 가족이 있다면 이 내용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나 혼자의 변화가 아니라 주변까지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진정한 예방의학입니다. 점심이 달라지면 하루가 달라지고 하루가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한 끼를 시작해 보십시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하는 노년 건강에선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실질적이고 검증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